안녕하세요. 박미경입니다. 이번 차시에는 환자평가표에서 환자의 행동심리 증상평가와 엠엠에스이, 씨디알, 지디에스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입원 중 나타날 수 있는 행동심리 증상 등에 따른 의무기록 작성 예와 치매 척도 검사 점수별 환자 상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행동심리 증상의 종류와 의무기록 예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전 시간에 어, 행동심리 증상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행동심리 증상은 이렇게 열네 가지로 많죠. 그 중에 첫 번째 망상입니다. 망상은 정신과적인 망상도 있고요. 또는 치매에서 발생되는 망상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행동심리 증상은 정신과의 증상과 비슷해서 사실 구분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자평가표에 체크하는 모든 이 행동심리 증상은 치매를 가지고 있는 환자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어, 그런 생각에서 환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암 환자에서 나타나는 망상이다. 그럼 이거는 여기에 평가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치매 환자에서 나타나는 망상은 정신분열에서 발생되는 저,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정교하지도 않고요. 구체적이지도 않으며 내용이 그때그때마다 서로 바뀝니다. 그래서 뭐 다른 사람이 자신을 해친다고 오늘은 말합니다. 오늘은 A 간병사한테 말하기도 하지만 내일은 B 간병사한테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왜 어떻게 해서 해치냐고 하면 그 내용이 사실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망상은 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 환자를 판, 봤을 때 정신과적인 것인지 또 치매에서 오는 것인지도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어, 환각입니다. 환각은 어떤 우리 몸의 감각기관에서 나타나는 어, 적절한 외부 자극이 있어서 그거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자극이 없는데도 본인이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타난 것처럼 또 말씀을 하죠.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 뭐 소리, 환청을 듣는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은 못 보는데 나는 보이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여기 귀신이 있다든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제 눈에, 그 환자의 눈에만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간혹 뭐 팔에 벌레가 기어간다고 해서 벌레를 잡는다는 식으로 해서 막 환자가 행동하는 경우도 있죠. 예, 이런 경우는 환각으로 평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초조 공격성은 어, 환자를 신체적으로 막 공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막 때리고 막 환자를 움켜쥐고 막 이렇게 해서 어, 그 간병을 하시는 환자분이라든지 의료진을 어, 치료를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또 그런 신체적인 거 말고도 언어적으로도 공격하는 것도 초조 공격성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막 욕하고 막 분노하고 막 난동을 피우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그 공격적인 행동은 보통 전두 측두에서 발, 전두 측두 치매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울낙담은 어, 환자를 볼 때 보면 슬퍼 보이거나 또는 우울해 보이는 거죠. 그리고 환자가 스스로도 나 슬퍼, 나 지금 많이 우울해 라고 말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자주 슬퍼 보이거나 눈물을 흘리고 기분이 처져 보인다든지 아니면 최근 들어서 많이 말수가 줄어들었고요. 뭐 죽고 싶다고 말한다든지 음, 해서 자살을 하겠다고 말을 해서 의료진들을 항상 그분을 이렇게 주의 있게 관찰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불안은 어, 치매 환자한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과민, 공격성, 정신운동 초조, 뭐 병적 울음 등과도 같이 나타나는데요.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음, 뭐 올 일에 대해서 뭐 불안해하는 거죠. 어, 지금 분명히 가족들이 잘 돌보고 있는데 난 여기 병원에서 혼자 남게 될, 남겨두는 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나를 어, 버리고 갈 것 같다라는 그런 두려움에서 오는 그 불안, 우울장애, 불안 증상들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 내면에 깔려있는 불안도 있지만 어떤 상황적인, 상황적인 불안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면에 깔려있는 불안들은 보통 막 환자가 서성거리는 거죠. 그리고 막 그냥 흥얼거리고 노래를 하염없이 부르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그 노래만 계속 부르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리고 행동에서도 반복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근데 상황적인 불안은 뭐 어떤 우리가 뭐 신체의 뭐 그 뭐라 해야 되나, 예를 들면 목욕이라든지 뭐 머리 감기라든지 이런 단순한 용모단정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조차도 그냥 거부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불안으로 평가하시면 됩니다. 어, 불안을 의무기록 차팅하실 때 보통 보시면 그 뭐 느긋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막 긴장되어 있고 강박적으로 행동한다는 거죠. 그리고 사소한 일에도 지나치게 걱정하고 또 뭐 잠을 못 주무시는 거죠. 그 일로 인해서. 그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안절부절 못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불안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어, 확인이 된다면 간호기록에 충실하게 작성하셔야 됩니다. 음, 들뜬 기분, 다행감은 뭐 환자가 기분이 왜 좋은지 사실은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어느 날은 불안했지만 또 어느 날은 갑자기 기분이 좋아서 들떠서 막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왜 이렇게 오늘은 기분이 좋으세요? 라고 묻는다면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기분이 그날 따라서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들뜬 기분이나 어떤 다행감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환자들은 기분이 너무 좋다 보니까 막 과장되게 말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내가 예전에 뭐 우리 집에 황금 송아지가 있었어 라는 식으로 없던 거를 막 자신의 뭐 재산이라든지 능력 등을 막 과장돼서 부풀리게 얘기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타난다면 들뜬 기분이나 다행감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무감동과 무관심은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나타나요. 뭐 정동적인 거라든지 어떤 감정이라든지 또는 인지적인 측면, 행동적인 측면에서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무감동은 사실은 어, 우리가 뭘 해야 되는 때 목표가 있는 거죠. 이거 왜 해야 돼? 라는 게 있는데 사실 동기도 없고요. 목표에 대한 어떤 지향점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행동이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사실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혼자만 이렇게 침상에서 있으려고 한다든지 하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주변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 관심도 없고 사실 흥분도 상실되어 있습니다. 무감동, 뭐 무관심에서는 어, 느낌, 감정, 뭐 어떤 관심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모두 감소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환자평가표 및 어, 뭐 간호기록에 작성할 때는 환자의 면, 내면에 있는 의욕적이지도 않고 치료에도 무관심해 보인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다면 평가를 하시고요. 뭐 친구나 가족이 와도 사실 관심이 없는 거죠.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어, 쉽게 볼 수 있잖아요. 환자를 관찰하다 보면. 네, 그런 경우 그냥 무시하지 마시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환자평가표에 표, 어, 체크될 수 있도록 간호기록에 같이 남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탈억제는 어, 충동적인 행동과 함께 사회적으로 부적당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거는 보통 알츠하이머 환자한테서 어, 칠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시설에 수용된 알츠하이머 병 또는 뭐의 남자 환자의 경우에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보통 여성 간병인을 당혹하게 하는 어떤 성적인 행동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가 있을 때는 저희는 이제 그게 확인이 됐을 때는 기록을 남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질스러운 얘기나 성적인 말을 자주 한다든지 다른 사람을 만지거나 뭐 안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다면 기록하셔야 되고요. 때에 따라서는 같이 이 환자를 돌보는 간병사님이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나중에 보호자에게 설명을 할 필요도 있기 때문에 의무기록의 근거로 잘 남겨두셔야 됩니다. 과민 불안정은 어, 평소에 비해서 비정상적으로 화를 내거나 갑자기 성급해졌거나 감정이 급하게 변합니다. 사실 평소에는 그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도 안 썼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별것 아닌 일인데 막 화를 내거나 막 욕하는 모습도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좀 과민 불안정이 아닐까 하고서 그 환자를 좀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참을성이 많이 없어지고요. 작은 일에도 자꾸 시비를 걸어서 주위 분들과 좀 다툼이 있기도 합니다.
이상 운동 증상 또는 뭐 반복적인 행동은 어, 환자가 아무 의미 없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박수를 막 계속 치는 거죠, 혼자서요. 또는 막 세탁물이 있다면 본인의 뭐 속옷이라든지 뭐 어떤 본인의 소지품에 대해서 계속 접었다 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뭐 본인의 물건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뭐 이렇게 정리를 했다가 다시 또 올려놨다가 하는 이 의미 없는 행동들을 합니다. 이런 경우들도 어, 반복적 행동에 해당이 되니까 모두 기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면 야간 행동은 밤에 주무시지 않고 깨어 있어서 뭐 서성대거나 돌아다녀서 타인의 수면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밤에 주무시지 않기 때문에 사실 환자 본인도 많이 힘들지만 주변 분들까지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주치의를 통해서 또는 어떤 뭐 그 약물을 투여한다든지 아니면 그분이 잠을 이루시지 못하는 어떠한 문제가 있다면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식욕, 식습관의 변화는 특별한 사유 없이 식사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식사 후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또는 뭐 식사한 걸 아예 까먹고 또 식사를 달라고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들한테 많이 나타날 수 있는 어, 변화입니다. 그리고 케어에 대한 저항은 의사소통이 되는 상태에서 뭐 약이나 주사, 일상생활에 대해서 어떤 도움을 드릴 때 환자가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이 전혀 안 된다면 우리가 어떤 처치나 의료 서비스가 제공될 때 환자는 거부할 의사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통이 되는 환자 내에서 보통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뭐 어떤 재활치료를 받을 때 이 치료에 대해서 거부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이제 직접적인 치료겠지만 우리가 바이탈을 측정하는 것도 또한 이런 것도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계 막 쪼임 이런 것들이 아예 싫어서 거부할 수도 있는데요. 뭐 저희 사담이긴 하지만 저희 할머니도 예전에 치매로 저희 요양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할머니가 혈압 재는 거를 거부하신다고 병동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찾아가서 할머니 왜 이렇게 치료를 안 하시려고 하세요? 라고 물었더니 할머니가 귓속말로 아주 조그맣게 그러더라고요. 돈이 들잖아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laughs> 너무 황당해가지고 할머니 여기는 다 공짜예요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할머니가 어, 팔을 내미셨던 예, 그런 추억도 있습니다. 이렇게 환자, 치매 환자분들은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그 자체가 싫어서 어떤 케어를 전혀 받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는 케어에 대한 저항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배회는 환자에게 어떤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상황과 연결됩니다. 배회라는 말 자체가 돌아다닌다는 거죠. 근데 의미 없이 어, 예를 들면 복도라든지 뭐 현관 주변을 돌아다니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요양병원의 그 건물 내를 떠나서 밖으로 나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어, 병원의 시설의 특성상 뭐 바로 도로와 인접해 있는 곳이 있다든지 아니면 아예 외딴 곳에 있는 곳도 있죠. 예, 그런 경우는 이렇게 병원 밖을 나갔을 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고요. 겨울 같은 경우에는 또 동사도 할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집니다. 그래서 배회 환자는 특별히 주의해서 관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경우는 간병사님들이 반드시 또 뒤를 이렇게 같이 예, 돌봄, 따라다니면서 그분의 행동을 또 지켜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어, 기록에 충실하게 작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